진짜 멋있다.
여기 이거 잘 나온다. 이렇게 사진 한 장 찍어줘.
<laughs> 어이. 어, Hi. <laughs> Merci. 오, 딱 도착했을 때 화이트에펠. 이거 보러 왔습니다. 어, 진짜 예쁘다. 일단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냉, 냉.
집 가까이에 이것저것 카페들이 많았기 때문에 집 주변이 에펠이랑 가까워가지고 nice.
응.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야, 너무 좋다 엄마. 너무 좋아요 분위기. 예, 저쯤이 저희 집입니다. 진짜 집 번화가 너무 시끄럽네. 엄마, 우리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어. 큰일 났어요. 저희 세 개 시켰거든요. <laughs> 어이, 신기하네. 약간 익, 익히다 마른 타다키처럼 나왔냐? 음, 맛있다. 뭐, 아까 저 사람은 뭐라고 한 걸까? 음식은 나올 생각이 없고.
이따가 안 나오면 가자.
<laughs> 자꾸 가자고. 어? <laughs> 아, 저희 둘 다 졸려서 어지럽고 엄청난 dish들이 두 개나 나왔네.
아까
이거 이 bean 맛있다고 한 그릇 다 먹었는데
또 왕창 깔렸어요. 어떡할 거야 진짜.
그거밖에 할 줄 모릅니까?
아, 이거 dive 기본 동작이라서.
그니까 다른 거 없냐고.
나 먼저
팁. 아, 고프로 사올걸.
I had a friend here from uh, Nairobi.
저기 개선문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Hi, how much for two?
It's, it's twenty-six for two, thirteen per person.
비싸네.
Bye.
Merci. 엄마 merci 해봐.
Bonjour. Merci.
Merci.
Merci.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계단 세상에. 달팽이 계단. 뒤에서 계속 사람들이 오니까 멈출 수가 없어. 계속 가야 돼. 아. Hi. <laughs> 엄마 어디 갔어? 왜 거기 있어? <laughs> <laughs> 저거, 저거 보여드릴게요. 길막하지 말지어다. <laughs> 길막하지 말지어다. 오, 개선문 위로 올라오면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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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아래가 보이는 건가 봐. 어, <laughs> 우리가 지금 이쪽 여기 있는 거고, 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 아예 서밋. 이야, 이야,
산이 하나도 없고 다 평지야.
오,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쫙쫙 뻗어 있냐, 이렇게 쫙, 쫙. 진짜 멋있다. 보이는 것보다 사물이 가까이 있어. 이제 내려가? 뭔가 아쉽다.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뭔가의 상징물이란 달라. 몰라, 괜히 달라. 우와. 길을 잃은 걸까요? <laughs> 아니. 어? 니케다! 멋있어, 멋있어. 승리할 것만 같아. 뭐든. 그녀의 뒷모습은 이렇구나. 가자, 엄마. 엄마 뜨거운 물 좀 줄까? 조심해, 손. 음. 음. 시야를 포기하고 선글라스를 선택하신. 추워요.